우리 하나님 말씀, 오늘은 로마서 9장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로마서 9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제가 한 절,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절 같이 교독하며 낭독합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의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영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이 새벽을 깨워 하나님을 예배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갑절의 은혜가 임하게 될지어다.
매일매일 여러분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심령이 우리 하나님이 정말 기뻐 받으시는 그런 중심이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 매일 이 새벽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기도의 강가로, 말씀의 강가로, 그리고 치유와 회복의 강가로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도 은혜의 날로 승리의 날로 선포하노라.
아멘.
아멘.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의 구원 계획.
예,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전도는 한 영혼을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바울은 동족 유대인에게 복음을 전하면서 참으로 많은 수모와 거절을 당하기도 했어요. 유대인은 선택받은 선민이었지만 하나님을 대적하고 또 그분이 보내신 그리스도를 죽이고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핍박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이 동족을 향한 애틋함으로 복음 전파를 계속 마다하지 않았던 것이죠. 자, 이 바울의 복음 전도를 통하여서 두 가지 자세를 우리는 배울 수가 있습니다. 첫째는 사랑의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바울은 핍박하는 자들을 향해서 분노 대신 슬픔, 이 긍휼한 마음을 품게 되었어요. 예컨대 아직도 그리스도를 알지 못해서 쓸데없이 육신의 정욕대로 세상의 정욕에 열심을 내며 살고 있는 가족이나 친구들 그리고 지인들, 여러분들에게 있을 줄 압니다. 때론 그들 때문에 정말 속이 상할 때가 있고, 그리고 속이 뒤집어지고 또 그들 때문에 답답하여서 참으로 많은 그런 눈물을 지금도 여전히 흘리고 있는 그러한 성도들도 아마 계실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끝까지 인내하며 그들을 중보하며 기도해야 되리라 믿습니다.
아멘.
또 다른 하나는 존경하는 마음입니다. 바울은 유대인을 미워하거나 폄하하지 않고 그들이 하나님 선택을 받은 특별한 민족이라는 것, 그리고 그들이 지닌 특권을 인정했어요. 복음을 전하기 어려운 대상일수록 사랑의 마음 그리고 존경의 마음으로 우리는 다가가야 되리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간절히 간구했는데 응답이 없으면 대부분 사람들은 마음에 낙심하게 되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바울은요, 그 속에서도 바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 본문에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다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것이 아님을 이삭과 이스마엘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어요. 둘 다 육신으로는 하나님의 또 아브라함의 자손인 듯 했지만 하나님은 약속을 이룰 상속자로 이삭을 불렀다는 것입니다. 또 야곱과 에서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은 야곱을 사랑하셨고 그리고 에서를 거절하셨습니다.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택하셨기에 그들 행위가 아닌 전적인 하나님 뜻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이렇듯 구원은 인간의 행위나 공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으로 여러분 이루어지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이 택하심, 하나님의 이 부르심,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므로 우리가 어떤 조건이나 공로를 여러분 내세워서는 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적 조건이 아닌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자기 자녀를 선택하신다는 것이죠. 따라서 하나님은 언약을 근거로 이 구속사를 이루어 가고 계시는데, 하나님은 구약의 역사를 통해서 이 구원의 원리를 보여주고 계시는데, 자, 그러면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담긴 영적인 깨달음은 무엇이냐? 자, 첫 번째로 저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예, 영혼 사랑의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자, 우리 3절 말씀을 우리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자, 바울의 고백이에요. 시작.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아멘. 여러분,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과 의도를 잘 알지 못하면 오해하게 됩니다. 오해는요, 관계를 깨뜨릴 수도 있고 심지어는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을 낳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고 왜 상대방이 나에게 그런 말을 했는지, 또 왜 그렇게 행동했는지 그 의도를 잘 파악해서 관계를 잘 이어갈 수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 관계까지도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다가가야 된다.
아멘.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잘 헤아릴 수 있다면, 그러한 분들은 더 깊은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어요. 왜? 우리 주님의 마음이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자꾸 우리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기보다는 자꾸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판단하고 내 뜻대로 그렇게 오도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자, 오늘 1절, 2절 말씀 보니까 바울에게는 성령 안에서 큰 근심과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 근심은 바로 뭡니까? 예, 동족이었던 유대인들에 관한 것이었어요. 유대인들이 구원을 받는다면 자신은 저주를 받을지언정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자신은 괜찮다라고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저 교만하고 우상을 숭배하고 금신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소위 말해서 대적했던 저 패역무독한 저 이스라엘 백성들, 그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서 여러분 모세의 중보기도가 여러분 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동족에게 핍박을 당하면서도 이스라엘을 끝까지 사랑했던 모세와 바울은 시대를 초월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그리고 그 마음을 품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여러분, 저의 경우도 이런 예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실 저희 부모님들은 신앙생활을 하지 않았던 분들이에요. 교회를 안 다니고 그리고 예수를 믿지 않았던 분들이었습니다. 예, 제가 중학교 때부터 이 부모님들의 이 인가기도를 위해서 얼마나 여러분 기도했는지 몰라요. 예, 뭐 교회 철야 예배 다니고요. 그리고 뭐 기도원 다니면서 오직 저의 마음속에는요, 그 기도 제목밖에 없었어요. 우리 부모님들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 믿고 구원받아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 백성이 되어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핍박은 더했어요.
예, 저희 아버지 맨날 너는 교회 가면 밥이 나오냐 쌀이 나오냐 돈이 나오냐 부터 시작해서 얼마나 저를요 핍박했는지 몰라요. 그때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울며 기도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어찌합니까? 그런데 끝내 그런 분들이 예수를 영접하게 되었고, 할렐루야.
아멘.
네, 그리고 이제 예수를 믿게 되었던 것이죠.
아멘.
그런데 가족 구원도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저를요 기도를 시킨 이유가 있었어요. 나의 모든 죄악의 쓴뿌리들을 다 이제 버리게 하시고 내 속에 있었던 이 상처, 응어리진 마음, 그리고 정말 제 마음속에 있었던 상처, 열등감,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어떻게 해요? 주님의 거룩하신 보혈의 피로 깨끗하게 씻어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이미 받고도 그리스도를 거절한 동족 유대인들이 바울의 마음을 얼마나 슬프게 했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었다. 그리스도께서도 육신으로는 유대인에게서 나셨다. 바울은 예수님을 말할 때 벅찬 감격을 숨기지 못합니다. 5절 말씀에 보니까는요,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심이니라. 할렐루야.
아멘.
예, 바울이요, 자기를 핍박하는 그 유대인들, 그 동족들을 끝까지 미워하지 않고 계속 어떻게 해요? 중보하며 기도했다는 것이죠.
아멘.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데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그 바울의 심령 안에 계셨어요. 바라기는 여러분들의 심령 가운데 정말 영원 사랑의 마음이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그리스도의 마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날마다 우리의 심령 가운데 용솟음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지금도 오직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슬픔 많은 세상에서 우리의 위로가 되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주님 안에서 우리는 영원 사랑의 마음, 아비의 마음으로 영혼을 살리는 그런 복된 믿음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두 번째로 저를 따라합니다. 구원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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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로 얻는 것입니다.
은혜로 얻는 것입니다.
은혜로 얻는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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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7절과 8절 말씀이요.
자, 7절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에게서 태어난 사람이라도 모두 이스라엘 사람도 아니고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전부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니다. 분명히 여러분 그 선을 말하고 있어요. 자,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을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자, 이삭으로부터 난 자녀, 즉 약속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이다. 할렐루야. 자, 말씀의 약속 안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사랑이 담겨져 있고, 그리고 그 사랑을 받은 자녀가 약속의 자녀 바로 이삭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이스라엘에게서 난 자가 다 이스라엘이 아니고 아브라함에게서 난 자가 다 약속의 자녀가 아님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나님은 어떤 육신의 혈통이나 행위를 근거로 사람을 자녀 삼으시지 아니하시고, 구원은 오직 여러분 정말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것이죠.
아멘.
이스라엘은 다른 민족이 받지 못한 여러 가지 특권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일찍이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의 말씀을 받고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이스라엘이 복음을, 예수님을 어떻게 해요? 거부했다는 사실. 하지만 이스라엘의 구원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떻게 해요? 지금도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이죠. 단지 혈통으로 참 이스라엘의 여부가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은 이삭 외에도 여럿이 있지 않았습니까? 창세기 25장을 보니까는요, 여러분 이 아브라함이 그두라라는 후처를 맞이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 그두라를 통해서 시므란, 또 욕산, 므단, 미디안, 이스박, 수아 이런 등등 많은 그런 자녀들을 낳게 되었는데, 여러분 하나님은 오직 이삭을 택하셨다. 왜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언약한 말씀도 아니었고, 여러분 인간의 정욕대로 그렇게 난 자녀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여러분 오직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꼭 내 뜻대로 내 정욕대로 여러분 이렇게 할 때는요 꼭 있잖아요, 문제가 나타나.
사실 여러분 정말 부끄러운 고백이지만 저 또한 여러분 내 생각대로 내 경험대로 했을 때에 여러분 사역을 그르친 적이 몇 번 있었어요. 여러분 그걸 보면서 정말 또 회개하고, 그래 내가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에 따라 성령에 따라 그 사역을 감당을 해야 되는데 자꾸 거기에다가 있잖아요, 내 의견을 집어넣으려고 하고 내 경험을 집어넣으려고 하고 내 판단을 집어넣으려고 하니까는요, 이게 하나님의 역사를 그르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절대로 그런 과오를 범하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혈통, 다시 말해서 혈통의 자녀가 아니라 약속의 자녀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 이 모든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이 무엇으로요? 예, 은혜로 이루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신이 어떤 조건이나 선한 행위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쉽게 착각할 경우가 많아요. 우리가 복음을 듣고 받아들인 것, 예, 모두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진 일임을 여러분 믿을 수 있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므로 구원받은 것을 다른 사람을 경멸하거나 어떤 심판하고 정죄하는 그런 도구로 잘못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은혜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음을 우리는 언제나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아무런 조건 없이 은혜로 구원받았기에 우리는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을 어떻게 해요? 더 안타까워하면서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사랑을 전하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어야 하리라 믿습니다.
아멘.
거저받은 이 구원, 자신이 값을 치르고 산 것처럼 우리는 절대로 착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멘.
구원의 역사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은혜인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서 우리의 공로를 내세우지 말고 은혜를 감사히 받아 누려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이죠.
아멘.
구원을 이루시는 분 우리 하나님이심을 선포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자, 끝으로 저 다시 한번 저를 따라합니다. 나를 자녀 삼아 주심에
나를 자녀 삼아 주심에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해야 합니다.
할렐루야. 자, 우리 9절과 그리고 13절 두 절의 말씀입니다. 자, 먼저 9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자, 13절 시작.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자, 9절 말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은 내년 이맘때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자, 아브라함과 사라는 사실 아들을 낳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바랄 수 없는 중에 하나님 아버지를 신뢰하고 그리고 끝까지 그 말씀을 믿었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셨어요. 할렐루야.
아멘.
결국 믿음 안에서 약속의 자녀 누가? 예, 이삭을 주셨고, 또 같은 믿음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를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부르셨습니다. 또한 이삭과 리브가는 에서와 야곱을 낳게 되었는데, 하나님은 그들이 태어나기도 전에 어떻게 해요? 야곱을 택하셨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자, 13절 말씀, 에서는 미워하고 야곱은 사랑하셨다 라는 이 말씀, 사실 우리가 듣기에 조금 불편하게 들릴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에서와 야곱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야곱이 에서보다 여러분 나아 보이십니까? 아버지를 속였고요. 또 형에게도 미움을 받았고, 또 외삼촌과 자식들에게까지 배신을 당하고 끝도 없는 불행을 당한 자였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야곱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그 야곱을 포기하지 않으셨다는 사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여러분, 사실 우리는 아무것도 내세울 수 없는 그런 연약한 존재죠. 여러분, 그런데요, 하나님은요, 여러분, 그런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으시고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를 어떻게 해요? 받아주시는 것이죠.
아멘.
여러분, 이것이 너무나도 여러분 우리에게 정말 감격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을 여전히 사랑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신 그 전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그리고 여러분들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결국 그는 믿음으로 사는 사람, 사랑을 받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게 된 것이죠.
아멘.
결국 하나님은 야곱을 약속의 자녀로 선택하셨습니다. 출생의 순서도 어떠한 행위도 그 선택의 근거가 되지 않았다는 사실. 이는 하나님이 누군가를 선택하시는 일이 사람의 조건과 관계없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분명하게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뭐냐면, 야곱에게는요 정말 그 장자의 축복권을 너무나도 사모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는 좀 거룩한 욕심이 좀 있어야 돼요.
아멘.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도요, 때로는요 우리에게 좀 거룩한 여러분 도전이 필요하고 거룩한 욕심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분, 이건 절대로 교만이 아니에요.
아멘.
하나님을 더욱더 사랑하게 되고 정말 우리의 그 거룩한 욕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과 믿음이 더욱더 자라나게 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거룩한 행위를 여러분들 믿을 수 있기를 바라고, 여러분 내가 결단하고 내가 정말 다짐한 것은요, 한번 여러분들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해보세요.
아멘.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고 하나님이 지금도 나와 함께 하심을 믿고 하나님의 능력의 팔을 의지하시고 여러분 끝까지 인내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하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어떤 조건에 따라서 성도끼리 분열되는 그런 모습이 흔하게 발견되기도 해요. 우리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탁월함 때문에 하나님께 선택받은 것이 아님을 잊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자녀 삼아주신 분도 믿음 안에서 자라나게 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아멘.
교회 안의 모든 분열, 분파 다 몰아내십시오. 우리는 성령 안에서 하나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받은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 어느 누구도요, 뭐 하나님 앞에서 뭐 더 귀하고 더 뭐 연약하고, 여러분 이런 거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는 다 우리는요 똑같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조건에 따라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 자기 행위를 근거로 하나님을 대하는 태도가 바뀌는 것, 여러분 은혜 받은 자로서 반드시 지녀야 할 태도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 구원은 나의 공로로 얻은 것이 아니기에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에 감사하고 날 자녀 삼아 주신 것에 더욱더 감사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우리 선교대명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약속의 말씀을 근거로 우리 모두를 구원해 주셨으며 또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 가운데 우리는 오직 그 길을 선택했고 그리고 축복의 자녀가 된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겸손과 인내로 섬김과 사랑으로 하나님의 이 구원 계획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자들로서 온전히 쓰임 받으시는 우리 선교대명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